짠. 내가 내 오토바이를 꺼냈는데 내 오토바이 내 돈에.
죽었대.
히어로다! 히어로다! 히어로 바이.
죽었어.
안, 보석이 없어! 아, 겁나 없네. 나 카드키 있어. 아, 나 아직 못 털었.
나도 못 살았어. 뭐야 이거. 다 온 게 아니라 다 온 거 아니야.
으어.
할 수 있나 봐.
아, 예. 이게 왜 죽는 건데? 히어로다!
배다 이거 사예요.
히어로다! 히어로! 가냐. 속도가 엄청 빠르다!
<laughs>
오, 드리프트 겁나 좋아. 와, 뭐야, 이 차. 와. 와, 박았는데 너 하나도 흠집이 안 나. 와, 얼마나 단단한 거야.
아, 뭐야 이거.
와, 이걸 탈출.
야, 나는 총 쏘면서 운전할 수 있어. 야, 난 뒤로 갈 수 있어. 안녕히 계세요. 아, 터져.
뭐야. 어?
사주세요.
야, 이 차 오프로드도 할 줄 알아.
하잖아요. 영상에도 어차피 님이 편집할 거 아니요.
그건 그래. 아, 야.
편집을 못하게 될 것이고.
이제 가자.
누구세요?
얘 털어 빨리.
비아리의 실체를 알려드리면 비아리는 사실 왜 오프로드 몰라요?
아니, 글러가는 거 맞긴 한데
자동차 뒤집어도 상관없어요.
뒤집으면은 돈이 날라가죠. 님 여기도 클럽임?
이렇게 하고 싶으면 저렇게 하고 싶으면 해야지. 님이 먼저 했잖아요. 안 돼, 내 빌드.
아, 야, 무기 들어.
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아, 방금 샀다.
뭐지, 너 뭐야? 히어로 있으면 좋겠다.
이 자들이 붙으니까 89.
파파초초야. 파파초초. 파, 초.
뭐야, 저 사람. 어, 이거 왜 튕겨?
네.
아니,
저기요, 1일 1영상은 너무 오바야.
뭐야,
시지고야 추하다. <laughs>
이거. 뭐야, 이거.
여기서 죽으면 정상.
엄마가 문을 열고 갔어요.
우와.
<laughs> 아싸, 스킨.
뒤지러 가자.
그 사람,
드리프트 때문이야, 너 때문.
Take a chance on
야, 재밌겠다, 여기. <laughs> 못해!
Take a chance on fate.
피라미드, 마지막으로 피라미드 가볼 거임.
건데. 그걸 할 거야.
저기요, 여기 싹 기다리셈.
아,
여기서 죽으면 정상수. 여기서 죽으면 정상수!
정상수, 정상수, 저거 감, 저거 감, 빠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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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이.
아! <laughs> 아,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들 재밌게 보지 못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. 재밌게 봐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저 잘생.
Could I be your number one fan?